임실의 모아 일대로 국내의 가장 힘든 그런 우리의 잔치에 지금 축하를 해주시기 위해서
오늘은 스물두 번째를 맞는 풍물경으로 분들이 많이 참석하셨고, 특히 이제 양진성, 필봉락
그 외지에서 손님들이 와서 우리 풍물 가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진심으로 예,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. 어, 또 뿐만 아니라 바쁘신 이 자리를 빌어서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, 예, 오늘 또 좋은 경연대가 일 등이고 이 등이고 거의 꼴등이고 이런데 전국에서 가장 내놓을 만
이태원 본부장 오셨습니다. 경제 정효석 임실군 문화관광산림과장님과 임실군청 실과
예, 풍물은 아니지만 이제 수확의 기쁨을 얻었고.
무기를 만들든지 해라. 사실은 야사일지 모르지만 이런 지침을 내릴 정도로.
분들이고 지금 계신 분들, 서 계신 분들은 전부 다 주인들이십니다. 그래서.